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초대형 태풍 힌남노가 몰고 온 강력한 비바람으로 인해서 울산에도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울산에서도 한 명이 실종됐고요. 침수 붕괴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이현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이 완전히 물에 잠겼습니다. 어디가 강이고 어디가 공원인지 분간이 가지 않습니다. 태화강 둔치에 고립돼 있던 남성 한 명은 나무를 잡고 버티다가 가까스로 구조됐습니다. 하지만 울주군 언양읍 남천교 부근에서는 20대 남성 한 명이 실종돼 경찰과 소방당국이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실종자가 발생하여 남천교 주변의 경찰관 기동대가 밤샘 수색 중이지만 태풍으로 인해 수색이 여의치 않은 상황입니다.
빌라 외벽이 강풍에 속절없이 무너집니다. 주변에 사람이 없어 그나마 천만다행입니다. 쓰러진 가로수가 도로를 덮치면서 도로 곳곳이 한때 통제됐습니다. 저지대 주택가에서는 정전과 침수 피해도 잇따라 긴급 배수 작업이 펼쳐졌습니다.
여기는 원래 지대가 낮아요. 낮아가지고는 여기는 물을 안 퍼내면 안 돼요. 하수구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clears throat> 연락을 해가지고.
태풍이 지나면서 통제됐던 울산대교 등 29개 도로 구간이 순차적으로 통행을 재개했고 항공과 철도 운행이 정상화됐습니다. 울산시는 이번 태풍으로 인명피해 1명, 도로 등 파손 110건, 주택 3채, 농경지 9헥타 침수 등의 피해가 난 것으로 잠정 집계했습니다. 물이 빠지자 태화강 둔치에서는 쓰레기 제거 등 복구 작업도 시작됐습니다. KBS 뉴스 이현진입니다.